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새로운 로봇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마르시스 에듀에서 나온 테일봇 프로인데요. 백 퍼센트 unplugged 코딩, 그리고 이야기를 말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 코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어떠한 로봇이길래 이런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간단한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언어 카드인데요. 중국어, 영어, 한국어 이렇게 로봇의 언어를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뒷장을 넘겨보면 거리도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로봇이 한 번에 십오 센티미터 이동하게 하거나 혹은 한 번에 십 센티미터씩 이동할 수 있도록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를 사용한 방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요. 여기 테일봇 그리고 충전을 위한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케이블은 최신 C타입을 채용하고 있고요. 지금부터는 주인공인 테일봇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에 보시면 여러 개의 버튼이 눈에 띄죠? 여기 있는 건 마이크입니다. 이 마이크를 통해서 녹음을 할 수가 있어요. 전원을 켜고 녹음을 한번 해볼게요. 너 참 귀엽게 생겼구나. 너 참 귀엽게 생겼구나. 이런 식으로 녹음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위에 있는 여덟 개 엘이디는 코딩 표시등입니다. 그래서 녹색 버튼을 코딩하면 녹색 불이 들어오고, 파란색 버튼을 코딩하면 파란색 불이 들어오고, 빨간색 버튼을 코딩하면 빨간색 불, 노란색 버튼을 누르면 노란색 불, 이런 식으로 해서 제대로 코딩이 되었는지 확인할 때 사용할 수가 있고요. 밑에 있는 네 개의 엘이디는 반복 표시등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게 반복 버튼인데요. 반복 버튼을 누를 때마다 엘이디가 하나씩 하나씩 드러나죠. 여기 있는 버튼들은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앞, 왼쪽 돌기, 오른쪽 돌기, 뒤, 실행하기. X는 당연히 방금 한 코딩을 지울 때 사용하는 거고요. 길게 누르면 한꺼번에 지울 수도 있고요. 이거는 반복, 이거는 로봇이 춤을 춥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녹음 버튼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고요. 앞에는 귀여운 로봇의 눈이 있습니다. 엘이디도 들어오고요. 로봇의 하단부에는 바퀴가 달려있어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여기에는 스피커, 그리고 여기 가운데 부분에 중요한 부분인데요. OID 센서가 있어서 코딩 맵을 인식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뒷부분에는 C타입 충전 단자가 있고요. 요새 스마트폰이 다 C타입 충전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교육용 코딩 로봇도 이렇게 C타입 충전 단자가 달려있는 것이 훨씬 좋겠죠. 자, 그리고 양쪽에 이 주황색 부분이 있는데요. 이게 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떼고요. 액세서리를 결합시킬 수가 있는데요.
날개를 달아서 비행기처럼 변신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테일봇에 팔을 달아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란색 부품은 레고 블럭을 연결할 수가 있고요. 여기 안쪽에 보면 뻥 뚫려 있죠? 이 부분에 이 펜을 연결을 해주고 펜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완성형 로봇임에도 불구하고 다양하게 확장 활동이 가능하고요. 테일봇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버튼을 이용한 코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코딩 로봇 같은 경우에는 로봇과 별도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과 같은 보조기기가 필요한 코딩 로봇들이 많이 있거든요. 혹은 뭐 뚜루뚜루처럼 명령 카드가 있어야 된다던가 뭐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 테일봇은 로봇 안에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코딩을 할 수 있는 버튼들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스마트폰도 필요 없고 태블릿도 필요 없고 명령 카드도 필요 없습니다. 카드를 분실할 위험도 없습니다. 별도의 보조기기를 구입할 필요도 당연히 없고요. 그래서 가성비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언어를 한번 바꿔볼까요?
Hello. 你好。 안녕하세요.
거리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으로는 십 센티미터로 움직이게 되어 있는데요. 앞으로 한번, 자, 이 정도 움직였죠? 자, 그런데 십오 센티미터로 설정을 하고 똑같이 앞으로 한번 가면 이번에는 훨씬 더 멀리 갔죠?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쉽게 거리 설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트리 동글도 있는데요. 이 동글을 활용하게 되면은 이 테일봇을 피씨 엔트리로도 제어할 수 있으니까 꼭 유아 단계뿐만이 아니라 초등 저학년까지도 얼마든지 이 로봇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제공하는 종이 가면이 있는데요. 얘를 오려서 이런 식으로 씌워주게 되면은 테일봇이 아주 귀여운 강아지로 변신을 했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테일봇의 구성품과 간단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코딩맵을 이용해서 실제로 테일봇을 가지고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